가을에 신금일주니까 신유술 해가지고 이 신금이 센 계절이잖아. 금의 계절이잖아. 금의 계절에 게다가 이제 인성이 이렇게 이제 이 많으니까 록을 얻었고 이게 관대진가 그래. 그래갖고 이제 요거는 묘지고 요거는 저 병진가 뭐 그렇고 이렇게 해서 요 두 개만 보면 이제 강한 편이잖아. 월령하고 이제 일주에 록을 얻고 했으니까. 거기다 인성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사람은 신강사주다. 이렇게 보면 되지. 신강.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오행 대세가 뭐냐 그러면 오행 대세가 바로 이 이제 토가 이제 오행 대세라는 거지. 토 인성이. 예? 이게 정인이 이렇게 이제 땅에다 뿌리를 박고 힘 있다는 건 이 정인은 조상이 이 학자 집안 조상이나 이제 공부를 많이 한 집안, 예? 이게 조상이 이제 이 학문과 연관돼 있는 그런 뭐 대학자 집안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 나도 초년부터 인성이 딱 투출해갖고 인성이 이 저 딱 투출돼 있으니까 이게 정인격이 되죠. 정인격 이잖아요. 정인격이 되니까 이제 이 사람이 학문과 인연도 많고 웃사람의 후원과 인덕 이런 것도 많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재성이 투관돼 있는데 재성은 일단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도 힘은 참, 저 식상은 힘이 별로 없잖아, 힘이. 예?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보면 이게 자식이니까 자식이 이제 이 백호대살지에 앉아 있고 이제 뿌리를 여기다 내려서도 이게 충을 먹으니까 이게 별로 힘이 없잖아.
네.
그리고 토극수에서 상극을 받고, 그러니까 이제 이 상관이 힘을 못 받으니까 자식이 이제 골골하는 자식, 이렇게 좀 이제 약한 자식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걸 나타내기도 하고, 내가 이제 이 식신상관은 제조 생산, 뭐 교육 필설 이런 거에 이제 그렇게 강한 편은 못 된다 이런 거지. 그리고 이제 이 저 재가 자 뒤에 있잖아.
네.
재가 뒤에 있으니까 돈을 만들기 위한 행위 이런 게 식신과 이 상관과 재가 뭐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먼저 이야기한 대로 여기서 제조 생산해 갖고 멀리 갖다 팔아야 된다. 시장이 머니까. 재성은 곧 시장이라고 보면 된다. 시장이 머니까 여기서 바로 만들어서 파는 거하고는 인연이 별로 없고, 그 배달 사업이라든가 어디 납품 사업이라든가 내가 뭘 한다든가 그런 걸 해야 된다 이런 거고.
음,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은 오행을 두루 다 갖춰 있어서 오행 대사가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을 더 많이 쓰는 그런 일이, 인성에 누구를 가리키는 일을 학교 선생, 부동산 뭐 이런 거고도 인연이 있지만, 이 사람이 이제 그 코미디 뭐 이런 걸 했다는 거는 내가 이제 비견겁재운으로 쭉 흘러왔잖아.
네.
응? 비견겁재운으로 흘러온 뒤에 다시 이제 인성운으로 왔잖아. 그럼 이제 코미디를 언제부터 했나? 응? 이런 걸 보면 이제 이 비견겁재운에 뭐 그런 걸 했겠냐? 이때는 별로 안 했을 것 같아.
제가 알기로는 한 20살 넘어서 하지 않았을까? 20살 넘어서인데 스물 중반 그때 스물 초반 때 했던 것 같아요. 20대 초반?
20대 초반이면 요때에서 이제 요리 넘어갈 때잖아.
예,
예? 요게 이제 20대 후반이니까, 예?
예,
20대 후반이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요리 넘어갈 때잖아.
예.
겁재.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인성운이 이제 가깝게 가서 이제 이 사람이 뭔가를 이제 코미디를 했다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읽을 수밖에 없잖아.
음,
그런데 이제 팔자의 재성과 관성이 약한 편이잖아.
예.
그러니까 재관이 약하니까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번다 그런 거하고도 뭐 암만 큰 소리 쳐도 이 돈이 많은 그런 사주는 못 된다.
아, 들어왔다 나갈 수도 있는 거네.
이게 이제 이거 요 속에 있는 저거까지 치면 이제 비견겁재가 힘이 있고, 예?
예, 예,
재성은 사지에 앉아서 뿌리가 하나도 없잖아. 재가 뿌리 내릴 데가 없잖아.
네.
일단 뭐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저게 타격을 받아도 버틸 수 있는데, 저거 뿌리가 없으니까 타격을 받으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
음. 그럼 지금 무오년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무오대운이잖아요.
무오대운의 을사년.
예. 무오대운의 을사년이잖아요.
그렇지.
그 옆에다가 그것도 붙일 거예요. 예.
무오대운의 을사.
을사.
그러면 이제 을사년이 <clears throat> 요것은 을신충 해갖고 이제 이거 재성이 부서져 버리고, 요게 관성이잖아, 관성.
예, 예, 예,
예? 이게 관성이니까 이제 이 지금은 이제 그게 뭐 일이라든가 어떤 이런 게 이제 많이 들어올 수도 있겠지.
음,
아니면 남자하고 남자가 이제 합을 해 들어오잖아.
예,
사유. <clears throat> 합을 해 들어오니까 이제 그리고 내가 이제 관성운에 지금 사오미 관성운에 와 있잖아. 대운이.
예.
이렇게 와 있으니까 이제 이 사람이 이 저 일거리는 많다. 이렇게 봐요.
일은 많은데 돈은 안 된다.
그렇지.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허울만 일 많아서 아, 돈 많이 벌겠다 하지만 돈은 없다.
근데 돈은 말랐다 이렇게 보면 되지.
음, 한 달에 한 저기 뭐야 생활비가 뭐 500씩 나간다니까.
500씩 나간다고 해도 결국 내 손에 쥐어지는 거 없는 거야. 돈.
음,
500이 나가든 1000이 나가든.
음,
내 손에 쥐어져서 그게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야 되는데 별로 그렇지는 않다 이거지.
음, 음,
그리고 내가 간여지동을 짜가지고 별로 부분도 그렇게 썩 매끄럽지 못하다.
네, 음.
이런 걸 나타내고 있고.
저기 그러면은 시지에 저게 병정이 이렇게 들었는데 저도 일이 아니면 남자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지. 요거.
응? 응.
어.
그러면 남자는 계속 있을 수가 있겠네.
그렇지. 내가 이제 이 저 연을 바꾸려고 하면 남자는 언제든지 나를 쳐다보고 있는 남자는 있다고 이렇게 보면 되지.
음, 음, 음,
그런데 내가 이제 그걸 다 이제 뭐 남자로 이렇게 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게 다 일이라는 거지, 일.
예, 남자 아니면 일.
그렇지. 일이니까 일거리는 많겠다. 이제 이 사오미 들어오면서 이제 일거리는 많겠다 이렇게 봐야지.
음, 음. 그럼 내년은 병오년이잖아요.
병오년이니까 이제 을사년보다 훨씬 힘이 더 세지.
음, 음, 음,
관이 딱 하분에 들어오고, 응? 그리고 이제 오화가 여기 이제 오화 이제 병오년이 이 병화 자체가 녹을 얻어가지고 저 왕지에 앉아가지고 병화 자체가 엄청 힘이 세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일거리나 이런 거 이제 내년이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봐야지, 올해보다.
일이나 뭐 어떤 부분에서나,
관에 관계된 일에 대해서는 올보다 내년이 더 활발하다 이렇게 봐야지.
관에 관계돼서 낫다. 그래서 뭐 얘가 이렇게 조심해야 될 거, 아니면 건강상 이 사람이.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이 얘가 불구덩이 위에 앉아 있잖아.
예,
근데 요 이제 명심보감에 보면 이게 멀리 있는 물로는 가까이 있는 불을 끄지 못한다 이랬어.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를 거쳐서 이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물로 이 불을 이렇게 적어서 나를 살려주기는 조금 자기 일을 지키기도 바쁘잖아.
음.
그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재성이 뭐냐? 저게 간과 담이고, 응?
간, 예, 간담.
그렇지. 그리고 이거는 또 뭐냐? 이거는 저 심장과 소장이다.
예,
그래서 그런 게 거기서 이제 제일 약한 거 얘는 이렇게 또 합의라도 이루려고 하고 할 수 있지만 얘는 그것조차도 없잖아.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간과 담이 제일 이제 문제가 되기 쉽다.
예,
그리고 아까 이게 이제 이 동주사라 그러잖아. 동주사. 무지는 뭐요? 무지는 괴강이고 임술은 백호고 얘는 동주사에 앉고 나는 건록지에 앉고 그랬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도 제일 약한 게 이게 백호가 요동칠 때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이 동주사가 내년에 오면 이제 이 저 갑목이 사지에 제대로 앉는 거잖아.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 이 갑목에 해당하는 사람, 그게 이제 아버지나 아버지 친인척, 이제 형제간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나 아니면 금전적인 손실이 엄청 이제 클 수 있겠다.
아버지, 친, 음, 음,
아니면 아버지나 아버지의 친인척 중에 누군가가 이제 화를 당하기도 쉽겠다. 이런 걸 이제 암시하는 거지.
음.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볼 때 우선 뭐 재물운을 따져보면은 이제 약해서 일을 계속 해야 된다.
재물은 이제 한마디로 약하다.
일을 하면서, 일운으로 가니까 일을 하면서 하고, 건강은 간을 조심하고, 그리고 이제 저 모군의 아버지 쪽 친척분, 이렇게 조금 조심을 하고, 그렇게 하란 말씀이시잖아요.
일은 계속 일 운으로 가잖아. 일 운. 간, 담. 그렇지.
음. 근데 이 여자의 기질은 어떠신 것 같아요? 이,
여자의 기질은 센 편이지.
신강사주니까
그렇지. 왜 이 내가 녹지에 앉아 있고 여기가 이 신유술 해가지고 이 가을의 끝자락이잖아.
밑에 예, 비결, 예, 예,
그러니까 이 금은 이제 가을이 자기 계절이잖아.
음, 어,
그러니까 이 힘이 세다고 봐야지. 거기다 인성이 두 개가 딱 받쳐주고 있고.
음. 아, 그러니까 자기가 되게 자기 잘난 맛을 아는 여자일 수도 있네요. 그죠? 자기, 그러니까 뭐라, 자존감이 높은 여자.
그렇지.
자존감이 높은 여자. 음,
그런데 이제 대운도 지금 전부 이제 처음에 요 대운쯤 왔을 때는 초년에는 이제 돈이 얘가 이제 요 속에 이제 암장돼 있기 때문에 이 생지에 앉기 때문에 얘가 힘을 받을 수 있거든.
예.
응? 이게 식상이.
아, 식상이. 음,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자식을 두었겠다 이런 걸 이제 암시하는 거야. 그때 힘이 있을 때.
음, 음, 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얘가 힘 받을 수 있는 그런 거 하나도 없잖아.
예,
이 상관이.
음,
이게 상관이 자식이니까 자식이 이제 그렇게 똘방진 자식, 똑똑한 자식, 이렇게 힘 있는 자식, 그런 자식은 아니다.
아,
그리고 잘못하면 자식이 백호 4살지 앉아 있으니까 자식이 이게 이제 진술충인데 또 작년 같은 경우 이제 갑진년 백호가 겹쳐서 충을 때려오잖아.
예,
그런 때는 이제 잘못하면 자식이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있다, 음,
이런 걸 이제 암시하는 거지. 그리고 지금도 이제 이 자식이 토극수, 토극수 하고 옷을 화해서 밑에는 불이 팍팍 끓어오르고 물은 그러면 메마르기 쉽지. 그리고 자식한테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계속 열려 있는 거지.
있다. 그러니까 저 물을 계속 거기다가 끌어 쓰니까 얘 몸도 이 여자도 몸이 안 좋아지는 거죠.
그렇지. 신장 방광도 약하다 이제 이렇게 봐야지.
돈은 벌어야 되고, 뭐 돈도 벌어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일이 계속해서 일은 많은데 이제 내 몸이 망가지고 일이 많은데 이제 돈은 잘 안 된다.
음, 음, 음.
돈은 잘 안 모아진다 이렇게 봐야지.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일을 뭐, 이렇게 바꾼다, 내 직업을 바꾼다라고 하면은 어떤 직업이 제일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박창아 저거를 보면 박창아 그 동영상을 보면 진토와 술토가 있는 사람은 무조건 입고 벗고 그거하고 인연이 많다.
옷가게?
그러니까 이제 목욕탕, 옷가게, 체육관, 응?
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제 입고 벗고 입고 벗고, 옷가게도 이제 옷을 입었다 벗었다 이렇게 해봐야 되고, 목욕탕도 일단 씻으러 가려면 옷을 벗고 씻고 나면 입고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여관, 응?
예, 음, 아,
뭐 이런 거하고 인연을 맺으면 그게 이제 인성이 잘 발달돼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인성이 그 부동산 라이센스 임대 뭐 이런 거하고도 인연이 있고 하니까 그런 거 하면 아주 잘 맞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디 이동하지 않고 자리를 잡고서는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면은, 어,
이런 역마성은 별로 없잖아. 역마성은 별로 없으니까 그냥 자리 잡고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어. 근데 지금 하는 일은 역마성을 엄청 띠고 있는 일, 여기저기 가가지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돈도 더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돈, 내 팔자 자체에 돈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돈이 힘이 없으니까 순간적으로 돈을 모은다 해도 그 명이, 그 돈이 길게 못 간다는 거지.
안무의, 응, 음,
지켜지질 않는다는 거야.
음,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이 관성운으로 가니까 관은 결국은 돈을 빼가는 기운이잖아.
음. 설기시키는,
식상운으로 계속 가야 이 돈이 살아날 건데 계속 관성운으로 가잖아.
음, 예,
관성운으로 가니까 관은 무조건 돈이 빠져나가는 길이잖아.
예,
그래서 육효에서 보면 그게 저 대출도 되고 돈 나가는 길이잖아. 이 형효하고, 형효가 비견겁재잖아.
예,
그 형효하고 관성은 무조건 돈 나가는 길이다.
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팔자에서도 관은 돈이 재가 관을 생해주는 그런 거니까 이 저 돈이 자꾸 나가는 길이지.
음,
그러니까 돈 들어오는 길은 요 하나밖에 없는데 돈 나가는 길은 막 쭉 열려 있는 거지.
음,
그럼 지금도 돈이 들어오는 길은 요 하나뿐이잖아.
예,
돈이 나가는 길은 지금 두 개잖아.
음, 예,
그지? 그럼 하나 먹고 두 개 나가고 하나 먹고 두 개 나가고 맨날 적자지.
음,
그러니까 죽어라고 뛰어도 나중에 이제 건강을 잃기가 아주 쉽다 이런 거지.
음,
신장 방광도 그렇고 이 강력한 화기에 물이 다 말라버리잖아.
간, 음,
고갈돼 버릴 수 있.
물이 말라버리고 간목이 타버리니까 간 조심.
그렇지.
그래서 술도 엄청 많이 먹는데.
그러니까
술도 엄청 많이 먹는데요.
아, 이제 술로 열기를 식히려고 하나 보지 뭐. 근데 술을 이제 많이 먹다 보면 간 문제가 오기 쉽다 이런 거지.
열기시키는 이제 간에. 아, 그쵸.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지장간에도 이 재의 뿌리가 없잖아. 재의 뿌리가 요것밖에 없잖아. 요거.
예.
근데 요게 충을 먹어갖고 이게 튀어나와 버린단 말이야. 튀어.
음,
응? 그러면 사라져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지.
튀어나와서 사라진다.
그렇지. 이걸 요거도 잡아 먹여야 되는데 이 경금 같으면 요걸 을경 합해갖고 잡아 먹을 거 아니야. 튀어나와도.
아, 그렇지.
그잖아.
튀어나와서 좋은 게 있고, 안 좋고 없어지는 게 있고, 충을 먹어서 안 좋은 게 있고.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 이제 이게 여기 사라져 버린다고 봐야지.
아, 음,
경금이라 하면 딱 요걸 얼른 주워 먹지.
음.
그잖아.
그렇게 보면 돼.
그럼 용신을 잡는다면은, 격 잡는다면은,
여기 이제 격국은 이제 이게 충을 먹어서도 격국은 이제 인수격으로 봐야 되고, 그잖아.
예, 인수격으로, 예, 예, 예,
이게 이제 인수가 투출했으니까 인수격으로 봐야 되고, 그럼 여기서 나머지 이제 용신이라고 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용신이라는 게 싹 그렇게 아래로 다 잘 맞는 것도 아니고, 인수격에 이 인수가 너무 왕하다, 너무 왕해서 인수를 견제하려고 그러면 재성이 와야 되고, 응?
예.
그잖아? 재성이나 이게 이제 인수로 인해서 얘가 신강해지면 이제 식상이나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응? 이것도 용신으로 쓰기 약하고 이것도 용신으로 쓰기 약하잖아.
음,
그러니까 용신이 제 기량을 다 발휘할 수 없다, 이렇게 봐야지.
음,
일단은 이 물과 나무가 도움이 돼야지. 물과 나무 운으로 가야 되는데, 요때까지는 그냥 별 문제 없었겠다.
음,
여기서부터는 사음이 강력한 지금 여름으로 가니까 물도 메마르고, 이때 되면 더 나빠지겠지.
음,
이때 되면 정임 합을 해갖고
음,
아예 합거져서 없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
음.
자식이 떠나든가 내 하던 일이 맥히든가 뭐 이런 문제가 생기지.
그러면은 이름을 지을 때는 수기와 목기가 많은 이름으로 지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 저 운이 지금 일이 가면 강력한 화를 감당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수기로
그러니까 이제 이 저
아니면 설계시키는?
요 인성도 강하지, 이 화기도 강하지.
예, 가지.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어디다 힘을 실어야 되느냐. 이제 그리고 또 성하고 이제 조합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성하고.
성이 토예요, 토.
성이 토면 이제
성도 토, 토토금이에요, 토토금.
토토금이면 저 뭐야 이 금생수로 이렇게 가야지. 그러면.
금생수로.
그러니까 그 자식도 괜찮고 내 나갈 진로도 괜찮고. 뭐
토생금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토생금?
아니지.
그러면,
그죠. 토생금 금생수로 가야지.
음,
그잖아. 내가 금이니까.
음. 그러니까 성이 토니까, 성이 토니까,
성이 토인데 이 여기다 힘을 실을 필요는 없잖아.
음,
금에다. 그러니까 금생수까지 넘어가는 게 좋지.
그러면 토금수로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다는.
그렇지.
음, 그럼 뭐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이 사주를 보고 해줄 말.
건강이 제일 중요하지, 건강.
아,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건강을 지켜라.
그럼. 술 많이 먹는다 해도 간 무지하게 나빠지기 쉽다니까.
간 조심.
이게 다 타버릴 수 있다니까.
어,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거기. 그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